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시설관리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야간 당직 자리예요.
일근 자리가 많지 않아요. 사람마다 선호가 달라서 주간을 좋아하기도 하고 야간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대체로 주간을 더 많이 찾지만 자리가 없어 야간으로 근무해요. 주간 근무는 어떤지 한 사례를 볼게요.
뭐 일근 주임의 하수연이에요.
여기는 오백 세대 규모로 전에 원래 격일 근무자가 있었는데 없앴어요. 제 급여는 최저 시급을 적용해서 인근에서 제일 낮고 대략 육십만 원 정도 적어요. 저는 주말에 가족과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경력을 쌓으며 자격증 공부하기도 괜찮아서 근무하고 있어요. 아파트는 삼십 년이 넘어서 입주민들이 수시로 물티슈를 쳐집어 넣어서 똥배관이 막혀 넘치고 기름을 부어 제껴서 생활하수관 쪽이 막혀 배관이 터지고 세대 전기가 안 들어온다거나 누전으로 차단기가 내려가는 등 특이 상황이 종종 발생하는데 퇴근 후나 휴일에 발생하면 문제예요. 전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생기던 게 근래 들어 거의 주에 한 번, 많으면 두 번이나 발생하여 힘들게 하고 있어요. 저녁 여섯 시 이후는 경비원만 있으니 일이 생기면 주민은 경비원에게 연락하고 경비원은 다시 소장, 과장, 주임한테 연락해요. 그러면 나와서 조치하고 초과근무 수당을 달아줘요. 이 일이 잦아지면 퇴근 후 편안한 개인생활 보장이 안 돼요. 쉬는 날 연락이 올 때 가족 혹은 지인과 함께 있다든지 타지에 간다든지 공부하고 있다면 난감해요. 전화를 못 받았더니 무슨 놈의 전화를 안 받냐고 비난해요. 배관 터지는 건 이해하겠는데 세대 전용 민원은 이해 못하겠어요. 여긴 수전 용량이 적어서 전기 안전관리를 대행업체에 맡겨서 전기 자격증가 필요 없어요. 차단기가 내려갔다고 시도 때도 없이 퇴근 후 연락이 와요. 이런 건 전기업자를 수배하여 본인이 알아서 해결해야죠. 야간 서비스를 할 거면 애초 야간 당직자를 둬야죠. 돈 적게 주려고 인원 줄여놓고 이러는 건 잘못된 거예요. 무슨 불이 난 것도 아닌데 연락이 오면 매번 짜증이 솟구쳐요. 제가 안전관리자도 아니에요. 출근 전이면 출근할 때까지 기다리거나 못 기다리면 자기가 업체 불러서 조치하면 되잖아요. 새벽 서너 시, 아침 일곱 시에 자기 집 전기가 안 들어온다고 경비원을 통해서 직원 개인 핸드폰 번호를 알아내서 다섯 통, 여섯 통 전화질 하는 게 정상인가요? 시도 때도 없이 자기가 필요할 때 관리소를 찾는데 그걸 매번 수용하는 소장 과장이 답답해요. 소장 과장은 퇴근 후 전화 오면 자꾸 출근해요. 주민과 담 쌓아서 좋을 건 없어서 과장은 싫어도 일단 해주고 뒤에서 삭히는데 저는 이러는 게 답답해요. 제가 퇴근 후 전화 못 받는 게 혼나야 할 일인가요? 입주민이 소장한테 전화해서 뭔 비상연락망이 어쩌고저쩌고 개소리를 지껄였대요. 제가 전화를 못 받거나 안 받으면 왜 혼나야 하는지 이해가 안 가요. 월급은 겨우 이백 극 초반대예요. 주간 근무가 좋아서 온 건데 자꾸 전화가 오니 곤란해요.
그동안 저를 배려한다고 과장 소장이 퇴근 후 전화를 다 받아서 처리해 왔어요. 그런데 발생 횟수가 늘자 슬슬 저에게 전화가 와요. 경비가 제 개인 번호를 알려줘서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세 통씩 오는데 소름 돋아요. 얼마 안 남은 기간 일 년만 채워야겠어요. 오백 세대에 주간 근무자만 두는 건 무리예요. 원인이 뭐겠어요? 대표회장 당선 공약으로 관리비 절감을 걸어놓고 이걸 무리하게 실행하여 생색을 내놓고는 그 후유증 문제에는 신경 안 쓰는 거예요. 그리고 헛소리만 난무해요. 개판이다. 엉망이다. 예전보다 엉망됐다. 관리소장 언제 왔냐? 소장 바뀌고 나서 엉망이다. 이건 아닌데 말이죠.
시설 주간 근무의 단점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자리가 많지 않아 취업이 힘들고 좋은 자리도 거의 없어요. 둘째, 최저임금에 맞춰 급여를 책정하는 데는 급여가 작아요. 셋째, 편안한 일상생활 영위에 지장을 받아요. 사례처럼 세대 민원으로 퇴근 후나 휴일에 못 쉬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이 단점을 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격증을 취득해서 과장이나 팀장급의 일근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급여도 오르고 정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